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경제를 움직이는 거대한 손, 엠앤에이의 세계를 심층 분석하는 김영진 엠앤에이 연구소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한국의 압축성장을 상징했던 이름, 대우그룹. 그리고 그 심장이었던 대우자동차. 오늘은 이 거대한 기업이 어떻게 무너졌고 엠앤에이 시장에서 어떻게 다뤄졌는지 그 냉혹한 과정을 전문가의 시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협상, 칠조 원짜리 희망. 천구백구십구 년 대우그룹이 해체되고 십팔조 원이 넘는 빚을 진 대우자동차는 엠앤에이 시장에 매물로 나옵니다. 첫 번째 유력한 인수자는 포드였습니다. 이천 년 유월 포드는 쟁쟁한 지엠, 다임러를 제치고 우선 협상 대상자가 됩니다. 포드가 제시한 금액은 무려 칠조 칠천억 원, 약 육십구억 달러였습니다. 정부와 채권단은 안도했습니다. 하지만 엠앤에이의 진짜 게임은 정밀 실사에서 시작됩니다. 장부를 열어본 포드는 경악했습니다. 드러나지 않았던 우발채무, 그리고 세계 경영의 상징이었던 동유럽, 남미 등 해외 법인들의 상상 초월하는 부실이 확인된 겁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포드 본사는 타이어 리콜 사태로 막대한 재정 위기에 빠졌고, 대우차 노조의 강경한 총고용 보장 요구는 인수 후 구조조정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독소 조항이었습니다. 결국 이천 년 구월 포드는 인수를 포기합니다. 최악의 시나리오, 체리피킹의 등장. 엠앤에이 전문가의 시각에서 이때가 최악의 순간입니다. 가장 유력한 구매자가 이 물건은 겉만 번지르르하고 속은 썩었다고 시장에 공표한 셈입니다. 대우차의 가치는 하루가 다르게 폭락했습니다. 신차 개발은 멈췄고 협력업체는 줄도산했습니다. 이때 과거 대우차의 파트너였던 지엠이 다시 돌아옵니다. 하지만 일 년 전과는 입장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지엠은 구원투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엠앤에이에서 가장 영리하고 냉혹한 전략, 바로 체리피킹을 들고 나왔습니다. 냉혹한 엠앤에이의 결과 지엠의 요구는 간단했습니다. 빚과 부실 자산은 당신들이 다 떠안아라. 우리는 알짜 자산만 골라가겠다. 지엠은 최신 설비인 군산, 창원공장과 기술연구소만 인수하고 대우차의 상징이자 최대 규모였던 부평공장은 제외시켰습니다. 정부와 채권단은 일괄 매각을 외쳤지만 매각이 지연될수록 국민 부담만 늘어나는 상황에서 협상력은 제로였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천이 년 사월 최종 타결된 총인수 금액은 약 십이억 달러. 여기서 지엠이 실제 현금으로 지불한 돈은 단 사억 달러였습니다. 불과 일 년 반 만에 포드가 제시했던 육십구억 달러의 오분의 일도 안 되는 가격에 그것도 십팔조 원의 빚을 모두 털어낸 클린 컴퍼니를 넘겨준 겁니다. 결론, 남은 자들의 몫. 지엠에게 이 엠앤에이는 신의 한 수였습니다.
단돈 사억 달러로 한국의 우수한 소형차 기술과 생산기지를 확보했고, 마티즈와 라세티는 스파크와 크루즈가 되어 지엠의 부활을 이끌었습니다. 대우자동차 엠 앤 에이는 세계 경영이라는 거품이 꺼지고 대마불사의 신화가 붕괴했을 때 글로벌 엠 앤 에이 시장의 냉혹한 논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준 교과서적인 사례입니다. 헐값 매각과 국부 유출이라는 비판, 그리고 수많은 노동자의 눈물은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한국 지엠 사태가 터질 때마다 반복되는 우리가 감당해야 할 역사의 청구서로 남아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그리고 세상을 바꾼 기업들의 더 짜릿한 비하인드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이 저희 김영진 엠 앤 에이 연구소가 더 깊이 있는 진실을 파헤치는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영진 엠 앤 에이 연구소. 연락처 공일공 구구사이 공공팔이.